까르카손의 꽁탈성인데요. 꽁탈성을 아마 연속으로 이틀 가는 사람은 아마 전 세계에 내밖에 없을 것 같은데 별 볼 게 없는데 하도 까르카손 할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까르카손에서는 딱 1박 2일 정도 적당합니다. 2박 3일 좀 긴 것 같아요. 까르카손에서. 기차도 뭐 너무 늦고 이래가지고 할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 숙소 밑에 프릭이라는 카페 있는데 트롤리를 맡아주시네. 아, 진짜 merci beaucoup야. 그리고 글 쓰는 도중에 SNCF 이게 꼭 깔아야 됩니다. 프랑스에서 기차 타려면 그 SNCF 이게 꼭 필요해요. 그 뭐 연착, 뭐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런 거를 다 알려줍니다. 그 낮에 방문했더니 사람 되게 많네요. 이 길이 참 멋지다. 이거 밤에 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운데서 찍을 걸. 멀리 꽁딸 보이네요. 이게 진짜 이게 약간 수묵화처럼 이래 보일 때도 있는데 되게 이쁩니다. 농노의 기분으로 이제 성 바깥을 걸었습니다. 성 안에는 못 들어가고 성 바깥을 쭉 농노가 된 기분으로 쭉 천천히 걸었지. 그래 보면 사람은 되게 많아. 그리고 이제 안에 들어가면 돈 내지만 밖은 돈 안 내니까 밖에도 사람들 되게 많아요. 돈 내기 싫은 사람들. 밖을 걷는 거는 돈 내는 게 아니거든. 그래서 늦은 밤에 오지 말라고, 위험하다고. 또 낙상 입을 수도 없고 낙상 떨어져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개구멍 밖으로 나가면 완전히 성 밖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 안에는 식당밖에 없고 이런 뭐 Made in China 이런 거밖에 없고 성 안에는 옛날 학교 박물관이 있어요. 이제 이게 옛날 진짜 학교에 있는 모양인데 폐교인 것 같은데 사람이 이제 얼마 없으니까. 소세지가 까르카손의 명물입니다요. 그 양 소세지인데 양 창자를 쓰나봐. 근데 좀 눈으로 봐서 맛있게 생겨야 되는데 이런 흰색 소세지는 좀 생경해서 식욕이 돋지 않는 색깔이다. 흰색 소세지라니. 우리로 치면은 우리가 이제 메주 매달듯이 쟤들도 이렇게 메주 매달아 두듯이 소세지를 이렇게 매달아 두는 그런 것 같아. 우리하고 정서가 너무 다르니까.
카솔롯. 이게 카솔롯입니다. 카솔롯. 카솔롯이 까르카손에 되게 유명한 음식인데 콩 들어가고 닭 들어가고 그냥 스프지, 스프. 짠맛 스프. 까르카손 시내가 이렇게 나오네. 하늘이 맑으니 어떤 사진을 찍어도 이쁘지요. 솔직히 뭐 중국에서 미세먼지 오는 바람에 우리는 뭐 이런 거를 찍을 수 없는데, 개구멍 입구에서 어떤 분이 하프를 연주하시던데, 아, 대단하시다. 이거 어떻게 메고 다니지, 큰 거를. 추우니까 손가락 장갑 끼고 하프를 연주하는. 이제 이게 성벽인데 성벽 밖에서는 이래요. 그 안에서 활을 쏘는지 기름을 붓는지 이게 안 보여. 그래서 이게 성 안에서 방어를 잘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어놨어요. 이런 건 진짜 엽서의 한 장면 같다. 푸른 하늘에 회색 성벽이라니. 적당한 사람들과. 그렇네. 진짜 엽서가 엽서죠, 엽서. 이 사진도 잘 찍었네. 차 가져오면 바로 요쪽에 주차장이 있고, 아니면 요렇게 걸어 올라가는 방법도 있어요. 요렇게. 차 가지고 오면 저렇게 반대쪽으로 가고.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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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는 방법도 있어. 이 사진, 이게 더 괜찮네, 사진이. 왜냐면 풀도 있고 성도 있고 하늘도 있고. 이 사진 마음에 든다. 이 사진 진짜 마음에 드네. 이것도 좀 괜찮고 웅장해 보인다. 엄청나게 위험 있는 성처럼 보이네. 셀카를 왜 이렇게 많이 찍었을까? 자갈길이라 미끄럽습니다. 유럽 애들 불친절하다. 이것은 서로 관련되지 않았을 땐 당연히 불친절하지. 근데 누가 자빠진다든지 누가 아프다든지 이러면 주변 사람들 다 도와줘요. 사마리아인 법칙 같은 그런 건가? 착한 사마리아인 그런 것처럼. 근데 위기가 있으면 다 도와줘요. 이거는 이제 콩탈성 주변에 이런 냇가도 있습니다. 이 사진도 좋네. 이것도 엄청 이쁘던데. 잔디강과 성. 공원 위로 성이 싹 보이는데 사진이 잘 안 보이네요.
한 20분 걸어왔는데 아무도 없어. 놀이공원인데 아무도 없고 약간 공포스럽다. 공동묘지였나? 그러다가 이 유럽은 이런 장돌뱅이가 되게 많아요. 이런 시설을 가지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카르카손 아래도 당연히 성이었지. 그러니까 윗성 아랫성이 서로 전쟁하면서 경쟁했다 했었거든. 그러니까 아래 동네도 당연히 이렇게 성이 있어요. 문이 이렇게 남아있어. 이게 옛날 아랫성의 출입구지. 아, 뭐 약간 좀 별로 안 유명하신 <laughs> 작품인 것 같은데. 생일인다 혼자 있다니 좋아. 특별한 날이니까 이 정도는 해줘야지. 쓱. 남자만의 화끈한 세계. 남자만의 화끈한 세계 출장 안마. 전화 한번 해볼까? 으흐흐. 잠시 후. 탁, 탁, 탁. 헉, 헉, 헉. 출장 안마.